육즙 가득, 입 안에서 녹는 소불고기의 향연. 요즘 집밥이 귀찮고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한 반찬만 또 하고 또 하고를 반복하게 되는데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있어요. 더 맛있는 양념 소불고기 일 킬로그램 한 팩이에요. 이 제품은 불고기 양념만 있으면 쉽고 빠르게 집밥을 즐길 수 있어요. 대중적인 맛이라 입맛에도 꼭 맞을 거예요. 야채를 추가해주면 더욱 맛있어지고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손쉽게 조리할 수 있어요. 불고기와 야채는 찰떡궁합이죠. 물론 고기는 질기지 않고 맛은 달지만 과하지 않아서 한 그릇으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. 냉장 보관이 가능하고 유통기한도 충분해서 안심하고 즐길 수 있어요. 완벽한 집밥 솔루션, 더 맛있는 양념 소불고기 지금 만나보세요. 요리락 양념 소불고기는 냉장 상태로 일 킬로그램 용량으로 제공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소불고기나 샤브샤브 등에 사용하기 좋은 양념으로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일까지입니다. 소고기를 부드럽고 맛있게 만들어주는 양념은 짜지 않고 달지 않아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양이 많아서 삼에서 사 인 가족이 한 끼에 즐기기에 딱 좋습니다. 신선도와 맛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도 뛰어나요. 요리락 양념 소불고기는 간편하게 조리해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요즘 더워지는 날씨에 딱 맞는 상큼한 한 끼 식사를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곰곰 양념 소불고기는 냉장 상태로 제공되며 일 킬로그램의 양념된 소불고기가 포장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간이 딱 적당하고 고기의 식감이 부드러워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고기의 잡내도 없고 신선한 상태로 제공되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요. 소불고기를 쌈채소와 밥과 함께 싸먹으면 진짜 꿀맛이랍니다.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어서 요리에 자신 없는 분들에게도 추천해요. 이번에 쿠팡에서 구매한 곰곰 양념 소불고기 한번 맛보면 중독되실 거예요.